오늘 말씀 혹시 제가 작년에 그 창세기부터 쭉 이렇게 한 번 해서 말라기까지 그냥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렵죠? 근데 그렇게 창세기부터 쭉 나가면 힘들고요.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누군지 아는 사람? 사울. 맞아. 사울이야. 두 번째 왕. 기억나요? 아, 다윗. 그 다음에 솔로몬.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이 1040년에 이스라엘이 사울 왕에 대해서 이게 생겨졌어요. 그리고 세 가지만 한번 기억해 볼까? 사울, 다윗, 솔로몬. 이렇게 세 명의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통일왕국 시대라고 그래요. 통일왕국 시대. 그러니까 그 다음에 솔로몬의 왕 아들하고 그다음 부하로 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졌어요. 그래서 분열의 왕국 시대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다시 얘기해 보면 사울, 다윗, 솔로몬이 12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솔로몬의 아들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게 갈라졌어요. 우리나라 남한하고 북한처럼 이렇게 갈라지고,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그 아합 왕이라고 있어요. 일곱 번째 왕인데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의 20명의 왕이 쭉 있었는데 그 이제 일곱 번째 왕이 아합 왕이에요. 그리고 아합 왕의 부인이 이세벨. 그래서 이세벨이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 말한 말씀 있죠. 엘리사가 이세벨한테 쫓겨가서 도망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북이스라엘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722년에 아수라에게 멸망을 해요. 그리고 남유다가 580년에 바벨론에게 멸망을 해요. 좀 어렵죠? 그런 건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고 <laughs> 북이스라엘이 이 수명의 왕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있는데 지금 시대는 아합 왕이라는, 그래서 좀 지난 시대예요. 그래서 그 다음 다음 왕 때예요. 지금이. 그때 엘리사가 있었을 때, 그때 이제 오늘 장면이 나오는 시기거든요. 그때 오늘 주인공이 소개가 돼요. 오늘 본문 말씀에는 소개가 안 되는데, 예, 제 선생님 읽어줄게요.
5장 1절 보면 아람왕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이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주인공이 누구냐면 나아만 장군인데 나아만 장군이 누군지 1절에서 소개를 해요. 나아만 장군이 누구냐면 아람왕, 아람 그 시기에 아람 나라에 있던 군대 장관. 아람 그 좀 어렵죠. 지금 혹시 시리아라고 들어봤어요? 시리아? 우리 친구들 모르죠? <laughs> 그냥 이스라엘 옆에 작은 있는 나라가 시리아가 있어요. 그 시리아에, 지금의 시리아를 장악했던 때 아람왕이라는 때, 그때 국방장관으로, 군대 장관으로 있었던 사람이 나아만이에요. 근데 나아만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 아람 왕국이 참 어려운 시기에 막 전쟁에 이기도 있고 막 패했을 때 나아만이 일어나서 그 아람 나라를 지켜준 거예요. 그래서 국방장관, 지금으로 말하면 2인자가 됐어요. 2인자. 그러니까 아람 나라의 2인자가 나아만이다. 그래서 그 아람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성경에 이렇게 말을 해요. 큰 용사. 큰 용사가 뭐예요? 용사 무슨 뜻인지 모르죠. 전사라는, 그러니까 싸움 잘하는 장수라는 사람이 예상. 용맹한 싸움 잘하는 장수였어요. 근데 크고 존귀하고 싸움 잘하고. 근데 또 그 한마디, 또 한마디가 나와요. 그 사람이 나병 환자더라. 이게 좀 비극이죠. 쉽게 말해서 학력도 좋고 재벌이에요. 근데 막 암에 걸렸어. <laughs> 지금 그 상황인 거예요. 암에 걸려서 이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 상황에 이 나아만 장군이 있었는데 그때 그 집에 계집종이 한 명 있었어요. 계집종. 계집종이 어떤 계집종이냐면 이스라엘이 아람 군대가 막 쳐들어가서 포로로 이렇게 잡아온 계집종이 있었는데 그 계집종이 그 종의 그 나아만 장군 집에 하인으로 있었어요. 종으로. 그래서 종으로 있었는데 나아만 장군이 나병으로 저 고생을 하니까, 나병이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네. 여기 피부가 막 짓눌러지는 거야. 막 요즘에 피부가 막 뭐 나면 막 건지럽죠. 간지럽고 막 긁고 막 하는데 그 정도가 아니고 짓물러지고 썩는 그런 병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막 그렇게 고생하고 있는 거를 그 집에 있는 계집종이 보고 이제 불쌍히 여긴 거야. 그래서 그 나아만 장군 아내한테, 부인한테 가서 이스라엘에 있는 한 선지자인 이 엘리사한테 앞에 가면 고칠 수 있는데 이렇게 아내에게 말을 해요. 우리 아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나아만 장군이 듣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아람왕한테 나아가요. 나아가서 이스라엘 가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한테 가면 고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아람왕이 그래 가라. 왜냐 얼마나 이 아람왕 입장에서는 이 나아만 장군이 되게 크고 존귀한 사람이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가라 이렇게 허락을 해주죠. 그래서 5절 보면은 이제 얼마나 이렇게 하면은 아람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써줘요. 이 나아만 장군은 정말 정말 크고 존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이 사람을 고쳐주세요. 이러면서 이렇게 편지를 써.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써주고 여기 보면은 은 10달란트, 금 6,000개, 의벌 10벌 이거를 이렇게 그냥 가지고 가도록 했어요. 이게 얼마인지 계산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laughs> 한 8천억 정도 된대요. 8천억. 그러니까 8천억을 이렇게 가지고 <laughs> 그냥 오늘 가라. 이거 뭐 가서 이스라엘에 이거 바치고 너 병 좀 고쳐달라고 해라 하면서 이렇게 가는 장면이 전반부가 나와요. 그리고 오늘 이제 읽었던 8절부터가 나오거든요. 근데 웃긴 게 왜 하나님은 나아만 장군을 택해서 이렇게 고치도록 이게 성경에 쓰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데 이스라엘 백성 중에 고쳐서 <laughs> 이렇게 쓰게 하면 될 텐데 왜 나아만 장군, 아람 전혀 하나님도 모르고 <laughs> 하나님하고 전혀 관계없는 사람을 택하셔서 이렇게 성경에 쓰게 하시고 또 그 기적적으로 이제 고치게 하는 그런 장면을 쓰게 하셨을까? 이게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아니야. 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 열방의 하나님이신 거야. 아람 땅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신다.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그러니까 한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그 계집종이 있었잖아요. 계집종. 계집종이 요셉과 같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떻게든 끌려왔는지는 모르지만 늘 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알았던 것 같아요. 아, 이 엘리사 앞에 간다는 거는 하나님 앞에 가면 이 나아만 장군이 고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증거를 한 거야, 부인한테. 그러니까 늘 이렇게 뭔가 이렇게 준비된 사람이었죠. 그것을 통해서 나아만 장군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오게 되죠. 또 한 가지 뭐냐면 또 생각해 볼 게 아까 전에 북이스라엘이 이 20명의 왕이 있었는데 한 명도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행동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라, 살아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렇게 살아라고 했는데 아무도 이스라엘 백성도 왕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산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을 선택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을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무도 모르고 아무것도 관심이 없는 이 나아만 장군을 선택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어떤 사람, 어떠한 분이 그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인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나아만 장군을 선택을 하신 거거든요. 근데 웃긴 게 봐봐요. 계집종 믿고, 그러니까 계집종의 말을 이렇게 믿고 아내는 믿었어요. 아, 하나님 엘리사한테 가면 고침을 받겠구나. 아람왕도 아, 고침을 받겠구나. 그런데 이스라엘 왕은 이 아람왕의 이게 편지를 받으니까 이 나아만 장군을 좀 고쳐주세요 하는 이 편지를 받고 옷을 찢어버려요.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어떻게 고치냐? 안 믿어. 이스라엘 왕은 안 믿는 거야. 아람 왕이나 뭐 다 어떻게든 이 하나님한테만 가면 믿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스라엘 왕은 안 믿었어요. 이 사람이 시비를 걸려고 이 편지를 썼구나. 나를 이거 나아만 장군 못 고치는 걸 통해서 전쟁을 일으키거나 나를 쳐들어오려고 이걸 썼나 보다 막 깊이 생각하고 빨리빨리 이렇게 밑에 하고 수하들한테 어떻게 대책을 마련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인 이 북이스라엘에 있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믿거나 신뢰하지 않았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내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그런 참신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나아만 장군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이제 왔어요. 이스라엘 이렇게 왔는데 그냥 겸손하게 이렇게 오면 되는데 사실은 내가 아람왕 땅에 국방장관 2인자다 하고 병사들과 <laughs> 전차들과 이런 거, 그다음에 그 조공 바치는 걸 이렇게 퍼레이드를 하듯이 이렇게 오거든요. 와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나아만 장군은 제 생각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정말 하나님 앞에는 아니지만 아람왕 땅에서 크고 존귀한 자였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보여주려고 왔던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엘리사한테 이제 문 앞에 이렇게 가게 되죠. 근데 엘리사는 어떻어요? 그냥 사자를 보내서 그냥 요단강에 가라. 그리고 7번 씻어라. 그럼 깨끗하게 진다. 이렇게 한마디 하고 한마디 하는 게 끝이었어요. 엘리사는. 근데 이 군대 장관, 나아만 장관은 열받은 거죠. 내가 이 나라 그 아람왕 땅의 2인자인데 감히 나와보지도 않고 말로 이렇게 나와서 내 여기 와서 이 손 이렇게 피부에 손도 대고 치료도 해주고 이렇게 막 그 손도 이렇게 대면서 치료해주고 종교적인 그런 의식도 하고 해서 하나님 고쳐달라고 막 기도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고쳐줄 거를 기대를 했어요. 근데 전혀 그냥 말만 이렇게 나오지도 않고. 근데 그래서 하나님은 그 또 한 가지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쉽게 말해서 내가 암 환자인데 병원에 가야 돼. 병원에 가는데 그냥 뭐 퍼레이드를 하면서 <laughs> 병원에 입성을 하는 거야 지금. 나 돈 있다. 빨리 고쳐달라. 그게 아니라 내가 그런 문둥병이 있는 사람이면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어떻게든 고침을 받아달라고 이렇게 의사한테 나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냥 겸손하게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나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생각해야 되는 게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좋아하지 않으세요. 교만한 자. 여기 저 요즘에 야고보서 말씀을 좀 읽고 있는데 야고보서에 보면 God opposes the proud and show favor to the humble 이라는 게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신대요. Oppose. 대신에 show favor, 호의를 베푸시는데 누가 하냐면 to the humble, 겸손한 자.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 문둥병에 걸렸어요. 고쳐주세요. 이렇게 겸손하게 나아가고 매달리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해주시는데 이렇게 나아가는데 이 나아만 장군은 전혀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나를 이렇게 자존심을 짓밟았다. 그리고 요단강이 뭐냐, 요단강. 요단강 그 더러운 물에 나를 씻으라고 했다. 그것도 7번이나. 아, 요단, 어? 그러니까 전혀 이거에 순종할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저기 그 영화 같은 영화가 있어요. 요즘에 성경을 이렇게 묘사하는 영화에 보면 여기서는 이제 그런 장면은 안 나오는데 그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가요. 가서 그 요단강을 바라봐. 근데 엄청 더러운 거야. 막 시궁창 물인 거야. 그리고 좁고 더 열받아갖고 <laughs> 나가는 장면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이 요단강이 그 자기 아람왕 땅에 있는 그 좋은 강보다도 못한 강이고 더럽고 하니까 내가 이거 일단 가보긴 했는데 이제 돌아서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그 뒷장면 보면 이제 돌아가요. 하지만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하냐면 이 병 고치려고 이렇게 먼 곳까지 왔는데 이 엘리사가 엄청난 거를 시켰어도 내가 할 판인데 그냥 가서 요단강에 그냥 몸 한번 7번 씻으라는 것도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음이 풀려서 다시 가죠. 순종을 하죠. 순종을 하고 요단강에 들어가서 몸을 7번 씻을 때 다 모든 것이 나았다. 낫고 고백한 말이 오늘 주제 말씀이에요. 주제 말씀 한번 볼까요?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지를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고백이 뭐냐면 이제 병에 났을 때 했던 고백이 뭐냐면 이스라엘에 뿐이 없다. 이렇게 참신은. 오늘 하나 바이블 이렇게 공부할 텐데 그 주제가 뭐냐? 주제에 나오면은 열방 중에 크신 하나님은 참신은 하나님뿐이 없다라는 거예요. 주제가. 이 모든 나라 중에 크고 참신은 하나님뿐이시다. 이런 것을 고백을 하게 돼요. 나아만 장군이. 그래서 이런 오늘 열왕기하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거는 겸손인 것 같아요. 겸손. 주제로 제가 이렇게 쭉 봤을 때 나아만 장군이 이 계집종의 말을 신뢰했잖아요. 겸손하게 믿었고 겸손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에 왔고, 물론 이제 거만하게 왔지만 또 친구들의 그 종들의 말을 듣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요단강에 들어가고 7번을 씻었을 때 병이 고침을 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우리도 사실은 저희 마음이 대비되는 게 있어요. 이스라엘 왕 같을 때가 있거든요. 내가 교회는 다니지만 전혀 하나님을 안 믿어. <laughs> 신뢰하지 않아. 하나님이 크고 참신인 걸 몰라. 그냥 그런가 보다. <laughs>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아만 장군이라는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사람이신가, 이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참신인 거, 참신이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드릴 때는 한번 감정이입을 해봐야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계집종 같이 매 순간 순간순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인가? 아니면 나아만 같은 사람인가? 나아만 같이 겸손하게 이렇게 나아가서 하나님께 구하고 그래서 나음을 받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스라엘 왕인가? <laughs> 이스라엘 왕처럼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사는 사람인가? 그런 걸 한번 보고, 아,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아, 알아, 이 계집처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아니까 이렇게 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느끼기도 하고, 나아만 장군처럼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 교만함이 있는데, 하나님께 겸손하게 기도하고 구해서, 아, 하나님, 내가 이러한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나아가서 하나님 고쳐주세요.
이렇게 나갔을 그러한 나가는 겸손함이 있어야 이게 우리가 고침을 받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순종인 것 같아요. 순종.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이 제 앞에서 이렇게 맨날 제가 광고를 하잖아요. 성경 읽기 2장씩 전도사님 카톡에 올려주세요. 성경 퀴즈 풀어오세요. 성경 암송 해보세요. 안 하죠. <laughs> 하는 친구. 그러니까 뭐 별거 없어요. 사실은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에게 한 말은 그냥 요단강에 가갖고 그냥 7번 목욕하라는 짧은 거예요. 짧은 거. 그냥 그런 간단한 거였어요. 그렇지만 자기 교만 때문에 하지 못했지만 나가서 순종했을 때 나음을 얻은 거거든요. 우리도 한번 순종해 볼 때 하나님께서 작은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를 순종해 볼 때 하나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둥병 같은 문제들을 해결시켜 주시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집에 가서 짧게 1분이라도 기도하고 그걸 순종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를 통해서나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을 통해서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이런 것들 계속 듣잖아요. 그걸 한번 순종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을 피부병, 이 한센병, 문둥병을 고쳐주신 것처럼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치료해 주시거든요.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순종하는, 해보는 그런 게 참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래서 말씀을 들었을 때 아, 오늘 말씀 들었네. 끝! 이러면 끝이에요. <laughs> 네, 요즘에 야고보서 말씀을 듣는데 야고보서 말씀에는 이제 행위에 대한 말씀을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거울 앞에 이렇게 서요. 아, 내 얼굴이 더럽네. 뭐 묻었네. 하고 그다음에 그냥 이게 세수를 안 하고 싶지 않은 건 뭐냐면 말씀만 보는 거예요. 말씀만 아, 말씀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딱 보고 아, 내 얼굴이 더럽구나. 이게 끝이에요. 세수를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했을 때 내가 느껴지는 것들이 있으면 행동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이게 내 모습, 그러니까 회개하는 그런 작업들이 회개하고 말씀 듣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이렇게 뭐 조금씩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으면은 우리 친구들 변화가 없어요. 오늘 말씀한 것처럼 오늘 이렇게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엘리사가 뭐라고 그랬죠? 요단강에 가라. 7번 씻어라. 얼른 정말 하기 싫었지만 했어요. 순종했을 때 나음을 얻었거든요. 이것이 우리 친구들도 하기 싫어요. 하기 싫은 거 많잖아요. 우리 특히 우리 애들도 성경 좀 읽으라고 <laughs> 주고 다니는, 저하고 같이 읽을 때만 근데 그렇게 한번 해볼 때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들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걱정거리가 없어요. <laughs> 우리 친구 선생님들은 뭐 특히 대학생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졸업하면 이제 또 앞 취직은 어떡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앞에 날에 이게 많은 걱정이 있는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그 문제 앞에서 겸손하게 내가 이런 문제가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하는 기도해봐야 되고 또 나아가서 작은 거 하나 순종을 해야 돼요. 그냥 뭐 기도만 하는 게 될 게 아니라 그죠? 뭐 하나님께 함께하는 연습, 그런 연습을 해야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고쳐주시는 능력을 한번 주시거든요. 그래서 자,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 어떠한 것을 느끼기를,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것을 느끼기를 원하셨냐면은 하나님이 나아만 장군을 고칠 수 만한 크고 놀랍고 큰 하나님이시라는 걸 느끼기를 원하세요. 느끼고 친구에게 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우리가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순종해보는 그런 역할, 그런 걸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이 주시는 과제 같은 거 한 번씩 좀 해보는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부족해서 말씀을 잘 못 증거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가운데 한마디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정말 열방 중에 크고 참신 것을 저희 심령 가운데 깨닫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 깨달음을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주변에게 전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 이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기도하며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